17번 연립부등식. 연립부등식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와 이거의 교집합 구하는 거잖아. 근데 얘는 2차 부등식이야, 둘 다. 작다면 뭐야? 2차 계수가 양수일 때 안쪽 범위. 크다면 바깥 범위. 그치? 근데 얘는 둘 다 인수분해가 돼요. 첫 번째 거는 쉽게 구할 수 있지. 첫 번째 거. 첫 번째 부등식은 쉽게 풀면 1번 당연히 뭐 x, x 빼기 5니까 근이 0하고 뭐야? 5 이렇게 될 테고. 됐죠? 두 번째 부등식 인수분해 되는 거 알 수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곱하면 플러스 a 되잖아.
네.
그 더하면 1차 계수 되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a하고 곱해서 얘 된 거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겠어? X 빼기 1, x 빼기 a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거 바깥 범위니까 얘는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는 큰 근보다는 크다 이렇게 될 거라고. 근데 지금 a가 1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몰라? 그게 문제인 거지. 이거 또 나눠야 돼. 그래서 경우를 a가 1보다 클지 작을지를 모른단 말이지 지금. 그런데 문제를 한번 보면 그걸 나누는 거는 얘를 만족시키는 녀석으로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요 녀석을 푼다라는 얘기는 얘하고 얘의 교집합을 구한다라는 얘기인데, 두 개의 교집합을 구했더니만 그 교집합에 있는 모든 실수 x가 이거를 또 만족한대. 이해가 돼?
네.
그럼 얘가 뭐야? 또 마이너스 3, 2니까 요 부등식을 3번이라 그러면 3번 부등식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안쪽 범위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돼? 3보다 작고 마이너스 2보다 크다가 돼.
마이너스
얘를 다 만족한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1, 2의 교집합인 모든 실수 x가, 그치? 이 녀석을 모두 다 만족한대. 그게 무슨 얘기일까? 1, 2의 교집합을 한 게 2, 마이너스 2부터 3 여기를 만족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이거부터 이해해야 돼. 만족한다라는 게 포함된달까 아니면 포함한달까?
포함,
포함하는 걸까 되는 걸까? 자, 이거 언어 영역인 거야. 잘 봐봐. 다시 한번 선생님하고 문제를 같이 읽어보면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실수가 은는 이가 얘는 오케이? 이런 뜻이야. 얘네들 1, 2번 교집합한 거 그게 얘 안에 만족한대.
그러면 얘네가 1, 2번이 포함되는
포함돼야지 만족하는 거지. 이거를 만족한다라는 거. 이해가 돼? 이거 말이 조금 어려운데. 그럼 봐라. 지금 2번은 몰라.
네.
2번은 A가 1보다 큰지 작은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1번과 3번을 일단 비교를 하면 1번은 검은색으로 하자. 0, 5. 예, 검은색으로 칠해볼게요. 이게 1번의 답이거든.
네.
3번은 파란색. 마이너스 2, 3. 얘는 파란색. 뚫려있죠.
네.
그런데 빨간색을 2번이라고 할 건데 빨간색하고 검은색 1, 2번의 교집합이 파란색이 어떻게 돼야 돼?
포함돼요.
포함되어져야 된다. 개념이 잡혀? 그러면 1은 여기에 있을 거고 1은 여기에 있을 건데 문제는 뭐야? A죠, A. 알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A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A가 여기에 있다. 오케이? 그러면 2번의 해는 이렇게 그려질 거야. 바깥 범위니까.
네.
그러면 하늘색하고 검은색의 교집합을 찾아보면 이만큼이지.
네.
이만큼이 파란색 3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여기는
들어가다 말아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잖아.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안 들어가잖아. A가 봐봐. 1보다 작으면 A가 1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이 하늘색 해처럼 되잖아. 그러면 1보다 크다가 무조건 해가 있기 때문에 1보다 큰 거랑 이 검은색 교집합하면 요렇게 되거든.
네.
근데 파란색은 요렇게밖에 안 돼.
네.
여기 3하고 5 사이를 무조건 포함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게 돼버려. 이 얘기는 A가 뭐보다 크다? 1보다 커야 돼. 알겠습니까? A가 뭐보다 커야 돼?
1보다 큰.
1보다 커야 돼. 그런데 A가 만약에 1보다 큰데 1보다 크면 1은 이쪽으로 갈 거야.
네.
근데 A가 만약에 여기쯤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가정이야 이거. 맞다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검은색하고 교집합을 하면 여기 빨간색 요 부분이 될 건데 여기는 세 번째 해 파란색에 들어가 안 들어가?
네.
0부터 1은 들어가는데 A부터 O는 안 들어가게 되지.
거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럼 A는 1보다 클 때 파란색 안에 들어가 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5보다 더 큰 쪽으로 가야 돼. 그래야지만 검은색하고 교집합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다시 한번 맞는 상황을 한번 써보면 다시 그려볼게. 지금 그림이 지저분하니까. 0하고 5가 있어. 이건 1번을 푼 거야. 2번은 맞는 상황이 지금 1 여기 있고 A는 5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교집합을 했을 때 여기만 되지.
네. 아,
그래서 1, 2를 만족시키는 이 교집합 안에 있는 모든 실수 x, 여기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 x가 어디를 만족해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인 3번을 만족해 안 해?
해요.
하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A는 기본적으로 누구보다 커야 돼?
네. 5보다 커요.
그렇죠. 5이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아, 돼요.
5면 빨간색하고 검은색하고 교집합으로 5를 가져간 거죠.
돼요. 아, 가져요.
5를 가지게 되면 파란색을 만족해 안 해?
안 해요.
안 하죠. A는 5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런 문제는 항상 등호를 나중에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A는 5보다 크다가 최종적인 답이에요. 그래서 정수 최소값을 구하여라?
6.
그렇지. 이 안에 있는 정수 최소값은 6. 18번. 이런 1문제는 항상 뭐 많이 들어봤을 거야. 많이 들어봤을 건데 전체 1의 양을 항상 1로 놔라. 전체 1의 양을 1로 놔라. 1로 놓는 이유는 이제 100%를 간단하게 표현을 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전체 1의 양이 만약에 물을 채우는데 그 물탱크가 100리터야. 100리터를 채우는데 1의 양을 1로 본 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1시간당 A 수도꼭지인데 내가 만약에 1시간당 5리터의 물을 채우는 능력이 있어. 내가 만약에. 그러면 나는 100리터에 몇 분의 몇을 일하는 거야. 1시간당 5리터면.
25.
100리터에 5리터니까 20분의 1씩 일하지. 1시간당 얼마씩 일해? 20분의 1. 어차피 그렇게 전체 일의 양을 100리터로 놓나 1로 놓나 내가 단위 시간당 일하는 양은 딱 분수로 표현이 된다고. 분수로. 오케이? 20분의 1. 그러니까 몇 퍼센트 일을 한다, 1시간당. 이런 얘기거든 지금. 그래서 항상 문제에서 얘기하는 단위 시간을 한번 봐. 여기선 단위 시간이 지금 분이야. 10분, 20분, 12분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단위 시간이 뭐야? 분. 1분당 얼마씩 채우는지. 여기서 얼마씩이라는 건 뭐 2리터, 3리터 이게 아니라 전체량 1에 해당하는 몇 분의 몇 이걸 의미하는 거라고. 5분의 1, 3분의 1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단위 시간당 일하는 양을, 단위 시간이 지금 1분이야. 1분당 일하는 양을 세팅하면 돼요. 이 문제는 항상 단위 시간당 일하는 일의 양을 세팅하는 곧단 문제야. 그럼 너 생각을 해봐라. 내가 1시간에 5분의 1씩 일을 해. 또는 뭐 20분의 1을 일을 해. 그걸 5시간 일했어. 20분의 1인데 5시간. 그럼 몇 분의 몇을 채웠겠어? 20분의 5를 채웠겠지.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두 개 곱하면 내가 일한 양이 나오는 거야. 시간과 내가 단위 시간당 일한 양하고 곱하면 뭐야? 일한, 그 시간 동안 일한 양이 나온다고. 어려워? 안 어렵지. 하나도 안 어려워. 그래서 굳이 얘기하면 단위 시간당 일의 양과 단위 시간당 일의 양 생략했어요. 앞에. 시간을 곱하면 그 시간 동안 한 그 시간 동안의 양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뭐 다 한 거예요. 이러면 끝난 거야. 편의상 A 수도꼭지가 1분당 일하는 양을 A, B, C, small A, B, C라고 할게. 세 개 수도꼭지를 다 틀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지 뭐. 이걸 10분 동안 곱해. 1분당 일하는 것들을 한꺼번에 다 틀어. 다 튼다고. 이해돼? 다 더하면 되지. 그게 10분 동안 일하면 뭐 한대? 가득 채운대. 가득 채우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일의 양이 얼마 되겠어? 그 시간 1. 그 시간 동안 일의 양, 전체 일의 양 1로 되는 거야. 나머지 식 쓸 수 있겠어?
네.
왜 A 더하기 B가 뭐야?
여기
곱하기 22, 1.
20,
B 더하기 C
곱하기 12가 1.
곱하기 12가 1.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본 거야?
A랑 C.
C 더하기 A 곱하기 뭐 이게 몇 분? X? X라고 할까? 1. 이거죠 뭐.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요거를 각각 시간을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0분의 1인데 A 더하기 B는 20분의 1이며 B 더하기 C는 12분의 1이야. 그러면 C 더하기 A는 X분의 1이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요 세 개 다 더해버리면 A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B 몇 개? C 몇 개? 두 개. 그래서 결국은 얘는 우변 다 더한 걸 뭘로 나누면 돼?
2로.
2로 나누면 되죠. 20분의 1, 12분의 1, x분의 1. 어? 그게 뭐가 됐다? 10분의 1. 뭐 이거 x 구할 수 있겠어요?
네.
계산을 좀 빠르게 하면 이게 분수식이라서 일단은 20을 곱하고요. 옆으로 갈게요. 20을 곱하면 2는 10, 20분의 1, 12분의 1, x분의 1. <laughs> 20 괜히 곱했다. 괜히 곱했어. 어차피 10 나눠 또. 그러면 5분의 1은 20분의 1, 12분의 1, x분의 1. 어차피 10 나눠야 되거든. 그럼 20분의 1, 12분의 1 넘어가면 x분의 1을 좌변을 쓸게요. 5분의 1 빼기 20분의 1 빼기 12분의 1. 그러면 우변 통분을 하면 뭘로 통분할 수 있겠어? 60? 12 빼기 3 빼기 5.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60분의 4, 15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네.
X 얼마? 15분. 끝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렵지 않아요. 이 문제의 핵심은 전체 일의 양을 얼마나 놓고 그 다음에 1분당 각각이 일할 수 있는 양을 뭐라고 하자.
1. A, B, C.
뭐 세팅을 하자. 그 세팅한 거에다가 문제에서 준다고 시간을, 그 시간을 곱한 게 일의 양이다. 보통 가득 채워. 보통 가득 채우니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A하고 C를 동시에 틀어서 5분 동안 틀었는데 그 다음엔 A만 10분 동안 틀어가지고 일이 끝났다. 그럼 뭐 A 더하기 C 곱하기 5 한 다음에 더하기 A만 10 뭐 이렇게 A 곱하기 10 이런 게 는 1 뭐 이렇게. 그럼 식 세우는 게 너무 쉬워지거든. 요 사실만 기억을 하면 식 세우는 게 어렵지 않아. 일의 문제. 오케이? 이건 이제 문과 수준이고 이과 1 문제가 좀 어렵게 나와. 이렇게 문과 수준의 1 문제는 여기서 끝. 더 어렵게 안 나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 정복할 필요가 있어. 다시는 이제 이거 틀리면 안 돼. 고3 때까지 언제 어떻게 나올지도 몰라. 다른 것들하고 이제 짬뽕돼서 나온다고. 단순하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알겠지? 19번 문제는 대각선 길이가 50m면 요거지, 요거. 요게 50m고, 그 다음에 5m, 5m, 7.5m, 7.5m 빼고 농구장 둘레가 얼마가 되었다? 90m가 되었다. 쉬운데요? 식만 두 개 세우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체육관 원래 길이를 A, 얘를 B라고 그러면 대각선 요 녀석이 50이니까 요건 피타고라스. 그래서 1번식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50 되고 2500. 그 다음에 요 농구장 요 가로 길이는 A에서 10 뺀 거죠. 세로 길이는
B 빼기 15.
B 빼기 15죠. 그럼 둘레는 A 빼기 10이 2개, B 빼기 15가 2개. 결국은 두 번째 식은 둘레 A 빼기 10이 2개, 그럼 2A 플러스 2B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이게 얼마 됐다? 90. 그러면 90 넘어가면 140이니까 A 더하기 B는 2로 나눠서 70. 근데 농구장 경기의 넓이를 구하여라.
음.
뭐 이래저래 뭐 농구장 경기장의 넓이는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3번 넓이는 이거야. A 빼기 10, B 빼기 15죠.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A, B를 구하라는 것 같은데? 구하세요. <laughs> 1, 2번 이용해서 A, B 구하세요. 저는 왜 3번을 먼저 썼냐면 뭐 곱셈 변형 공식이 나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썼는데 내가 볼 때는 그냥 이거 A, B 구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1, 2번을 이용을 해서. 그래서 2번 식에서 B는 70-A가 되고 그걸 1번에다가 대입을 해요. 그럼 1번에다 대입하면 A제곱 70-A의 제곱이니까 A제곱 또 나와. 그리고 마이너스 140A 플러스 4900, 2500 넘어오면 2400. 그래서 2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70A 플러스 1200 30, 40이지. 그러면 A가 30이면 B가 뭐고? 40 되는 거고, A가 40이면 B가 30. 근데 가로가 길다 그랬으니까 A가 가로거든. 그래서 A가 40, B가 30이죠. 오케이? 그러면 경기장 넓이 3번 40 빼기 10, 30 곱하기 30 빼기 15, 15. 그래서 450 되겠습니다. 단위는 미터 제곱. 됐습니까?
네.